안녕하세요. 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 저도 이번 한 주 동안 이 종교개혁 연합예배 위해서 기도하고 또 홍보하는 일에 집중하면서 어, 바쁘게 지냈습니다. 어, 엊그제 금요일 그 탑 미디어 신문과 또 코리아타운 또 교민 잡지에 실린 어, 전면 광고 다들 보셨습니까? 아, 예, 이렇게 아, 크게 양면으로 아, 시월 이십칠일 종교개혁 연합예배 광고를 냈습니다. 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광고를 위해 후원해 주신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요즘 매일 성경 열왕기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이 히스기야와 요시야를 통해 아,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것을 아, 보게 되면서 많은 것을 느끼고 생각하게 됩니다. 아, 사실 지금 우리들의 모습도 그 옛날 북이스라엘과 그 남유다의 모습과 전혀 다르지 않은 것이죠. 이 온갖 거짓되고 헛된 우상들이 가득하고 또 이 할로윈 같은 잘못된 문화들이 판을 치고 있는 이렇게 패역하고 혼잡한 세상 속에서 아, 이건 아니라고, 이러면 안 된다고 아, 우리가 믿고 섬겨야 할 분은 오직 참되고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라고 아, 누군가는 외쳐야 할 그 진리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시월 이십칠일 주일 오후 네 시에 오직 주의 은혜로 교회에 함께 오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이 땅 가운데 모든 헛되고 거짓된 우상들이 사라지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통치와 다스림이 임하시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함께 회개하며 기도하는 그 귀한 자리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시리즈 설교 네 번째로 오직 그리스도, Solus Christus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이제 헬라어로 기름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아, 구약시대에 기름 붓는 경우가 이제 세 가지가 있었죠. 아, 왕과 제사장 또 선지자를 세울 때 아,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세웠습니다. 아, 그러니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은 아, 예수님이 왕이시고 제사장이고 아, 선지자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또한 그리스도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메시아라고 합니다. 성도님들 메시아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 메시아라는 말 역시 그리스도와 같은 말인데 특별히 유대인들에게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메시아란 유대인들이 목숨처럼 여기는 그 모세 오경과 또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의 예언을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실 참된 구원자, 곧 메시아가 오시게 될 텐데 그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시면 그때 비로소 이 세상에 참된 평화와 참된 샬롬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모든 유대인들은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정통 보수 유대인들은 그렇게 믿고 또 그 메시아를 아직도 기다리고 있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미 구약 모세오경과 또 많은 선지자들의 예언을 통해 이 세상에 오실 거라고 했던 바로 그 참된 구원자 메시아가 이미 이 세상에 오셨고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걸 알고 유대인들은 아직 그걸 모르거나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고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아멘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에 가신 적이 있었습니다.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은 여러 우상들이 가득한 곳이었는데요. 이 로마 황제 가이사랴의 그 신상이 있었고 또 제우스의 신상이 있었고 또 판이라는 신의 신상도 있었던 여러 우상들의 신상들이 가득 서 있던 그곳이 바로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가셨을 때 제자들에게 물어보신 것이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이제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래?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But what about you? Who do you say I am? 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누구냐? Who am I? 그랬더니 그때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뭐라고 대답했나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 대답했던 수많은 답변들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정답이었던 것이요. 예수님은 저희들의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구약에 나왔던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바로 그분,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바로 그 메시아, 그분이 바로 예수님 당신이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에요. 그리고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 이것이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우리 신앙의 고백의 핵심 중에 핵심, 변함없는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도 스스로에 대해서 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실 때 헬라어로 살펴보면 ἡ ὁδός, ἡ ἀλήθεια, ἡ ζωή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ὁδός, ἀλήθεια, ζωή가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인데 그 앞에 ἡ라는 정관사가 붙었습니다. 이것은 영어로 얘기하면은 the라는 정관사가 붙는 것과 같습니다. 수많은 것 중에 하나가 아닌 바로 유일한 것을 말할 때 그 정관사를 붙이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말씀하실 때 ἐγώ εἰμι ἡ ὁδός, ἡ ἀλήθεια, ἡ ζωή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ἡ ὁδός, 길은 어떤 길입니까? 수많은 길 중에 하나가 아니라 바로 유일한 길을 말하는 것이에요. 어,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어떤 산으로 올라갈 때 산으로 올라가는 여러 갈래의 길이 있는데 각자의 그 길로 올라가다 보면 결국에는 정상에서 만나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얼마나 그럴듯한 설명입니까? 이것은 바로 종교다원주의자들이 하는 말인데요. 아니, 왜 예수님만 길이라고 해? 각자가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길로 올라가다 보면 결국에는 정상에서 다 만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수님만 길이라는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예전에 제가 섬겼던 어떤 교회 앞에 또 어떤 큰 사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찰에서는 이 크리스마스 때가 다가오면 큰 현수막을 이제 붙여놨어요. 근데 거기 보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laughs> 이렇게 써있던 적이 있습니다.
아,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이제 그걸 보면서 아, 저 사찰에 어, 크리스마스라고 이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한다 이렇게 써 있는 걸 보면서 자, 저거 봐라, 불교는 얼마나 자애롭고 어, 자비롭냐, 어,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우리도 석가탄신일 다가올 때 뭐 아기 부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이렇게 붙여야 되나? 어, 그런 농담을 했던 적이 있는데 아, 결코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 사람들이 뭐라고 하건 유일한 길은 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뿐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 우리가 알고 있는 더블유씨씨 이런 기관도 아, 이름은 참 그럴듯합니다. World Council of Church예요. 세계 모든 나라의 교회들은 다 하나다라고 하면서 왜 우리가 서로 그렇게 뭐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나뉘어서 싸워야 되나? 모든 교회는 다 하나인데 우리가 다 서로 대화하고 소통하고 관용하자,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그런데 듣기에는 굉장히 그럴듯하지만 그렇게 대화와 소통과 관용을 이야기하면서 사실 다른 천주교와 뭐 불교와 다른 종교들과도 함께 대화하고 소통하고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자, 이런 식의 종교 다원주의와 혼합주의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블유씨씨에 가입할 수 없고 그것과 반대한다라는 분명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예전에 캔버라에서 더블유씨씨 총회가 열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화여대의 한 교수가 혼령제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더블유씨씨의 주제가 성령이여 임하소서였는데 마치 이 세상에 억울하게 죽어간 모든 혼령들을 다 위로하는 그것이 성령이 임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면서 말도 안 되는 그런 혼령제를 했던 적이 있고, 또 모든 그 호주 원주민들도 함께 동참해서 자신들의 그 혼령을 부르는 그런 어, 말도 안 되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 그 더블유씨씨의 실체입니다. 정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다 서로 대화하고 소통하고 관용하면 좋다라는 그럴듯한 포장지에 가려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을 타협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어떤 것에 구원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절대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해 알레테이아, 내가 곧 진리다라고 하시는 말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진리라는 것은 원래 배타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진리는 타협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더하기 이는 항상 사이어야만 하는 것이에요. 그게 진리인 것입니다. 이 더하기 이가 어느 날은 사도 되고 어느 날은 오도 되고 어느 날은 육도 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진리의 속성이 항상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조의 그 생명 역시 그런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생명이십니다. 우리가 한번 살아보고 나서 뭐 다시 태어나고 이런 돌고 도는 윤회의 사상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은 단 한 번뿐인 인생인 것이죠. 뭐 살아보고 또 아니면 다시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없는 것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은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지 않은 자들에게는 영원한 형벌, 영벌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처럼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이 세상에 주신 적이 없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Solus Christus, 이것이 우리의 타협할 수 없는 절대적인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중세시대 로마 카톨릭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대속의 죽으심을 믿는 믿음이 아닌 자신의 행위와 공로를 의지해서 죄 용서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잘못 가르쳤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들의 공로가 부족하면 어떤 성인들의 공로라도 추가해서 구원을 얻기 위해 애를 쓰고 노력했던 그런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 있었던 것이에요. 성 안나, 성 모니카, 성 발렌타인, 또 성모 마리아까지 동원해서 별의별 성인들의 공로를 통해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중보하고 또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공로를 제공한다라고 믿는 것이에요.
또 어떤 성물을 숭배하고 또 성지순례를 가야만 자신들의 죄가 용서받는 것처럼 그런 잘못된 죄 용서와 구원에 대한 방법을 가르쳤던 것이에요. 그러나 참된 죄 용서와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대속의 죽으심을 통한 것이며 하나님의 어린 양 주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공로만이 우리의 죄사함을 가능하게 하고 우리를 구원받게 하는 유일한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섬기고 그분만을 따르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종교개혁 오백칠 주년을 맞이하는 이때에 다시 한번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리셋 버튼이 눌려지기를 원합니다. 정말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면, 내가 정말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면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성경도 많이 배우고 기도도 많이 하고 교회 생활한 지 오래되었는데 내가 정말 나의 인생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맞나? 그리고 정말 그분이 나의 왕이시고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신 것이 맞나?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내 안에 사시는 삶이 맞나? 다시 한번 그 고백대로 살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다시 한번 개혁된 교회가 새롭게 되는 놀라운 터닝포인트가 이번 시월 이십칠일 종교개혁 연합예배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 안에 그 종교개혁이 다시 일어나야 하는 이유는 나도 모르게 초심을 잃고 나도 모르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내 마음대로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그런 모습이 되기 때문인 것이에요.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시도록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회개하고 엎드리고 정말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대로만 살아가고 그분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런 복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만 사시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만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도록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리고 주님만을 섬기며 주님만을 따르는 저와 우리 모든 복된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종교개혁 오백칠 주년을 기념하는 기념 예배를 앞두고 또 종교개혁의 참된 의미를 되새겨보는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솔라 피데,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Sola Scriptura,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최종 권위를 갖게 하여 주시고, Sola Gratia, 오직 은혜로만 살게 하여 주시며, Solus Christus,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삶의 왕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바라보며 순종하며 따라가는 복된 주의 백성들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